아침에 운동장을 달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채영이에요. 저는 아침에 다 같이 운동장에서 달리기를 하자는 생각을 전하고 싶어요. 아침에 운동장을 달리면 좋은 점이 많기 때문이에요. 첫째, 아침에 운동장을 달리면 기분이 좋아져요. 이른 아침 운동장에는 시원한 공기가 가득해요. 시원한 아침 공기는 스트레스를 사라지게 해줘요. 운동장을 달릴 때마다 기분이 상쾌해지는 것을 느껴요. 둘째, 아침에 운동장을 달리면 더 건강해져요. 아침에 운동장을 달리면 점점 체력이 좋아져요. 그리고 몸무게를 조절하는 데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꾸준히 아침에 운동장을 달리면 점점 더 오래, 더 빠르게 달릴 수 있어요. 아침 일찍 운동장을 달리는 것이 처음에는 어려울 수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귀찮고 힘들다는 생각을 했어요. 하지만 며칠 동안만 꾸준히 실천해보세요. 아침에 운동장을 달리는 즐거움에 푹 빠지게 될 거예요.